리플 영상을 제가 이렇게 많이 찍고 있는데요. 리플 홀더분이나 리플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셔가지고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월 십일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오전보다 지금 살짝 반등을 주면서 지금 영 점 삼팔오 달러에 머문 상태인데, 이제 헤드앤숄더가 이제 그려지면서 밑으로 하방으로 터진 모습. 지금 여기 보시면은 상승 힙소를 준 다음에 그대로 이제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경우, 이렇게 하락시키는 경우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잠시 다시 보시게 되면 다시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추세선 아래로 헤드앤숄더 넥라인 밑으로 지금 떨어진 모습이고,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 나오고 있지만 반등이 이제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 궁금해할 수 있는데, 음, 방금 이 채널 안으로 지금 채널 안에서 머물고 있고, 채널 상단 부분 혹은 상-, 상단 부분을 넘는다고 해도 여기 이 추세선 부분까지 상승할 수 있고, 지금 굉장히 매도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상승은 저는 지금 바라보지 않고 있고, 지금 하락의 더 가능성을 더 치주, 그 중점을 두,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그런 상태고, 어, 제가 단기적으로 영 점 삼삼에서 삼십사 달러까지 빠질 수 있다. 왜냐면 이 구간이 이전에 많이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고, 지금 현재 여기 이 구간에서 빠지게 되면은 이 구간이 이제 다 열려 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고, 중, 중단기적으로 그렇지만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저, 이 저번에 영 점 삼 달러까지 빠졌다가 꼬리를 길게 달고 나온 이 거래량 터진 음봉을 메울 가능성이 높다, 꼬리를 메울 가능성이 높다고 계속 말씀드리면서 영 점 삼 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영 점 삼삼 달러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아마 여기서 영 점 삼삼 달러에서 반등이 약하게 나오겠죠. 또 약하게 나왔다가 영 점 삼 달러를 깨러 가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지금 예측해보고 있고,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리플의 이제 장기적 관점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어, 이전에 헤드앤숄더 나왔던 부분이고, 그 후에 이제 장기적인 하락 나왔었고, 여기도 이제 해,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도 헤드앤숄더 지금 나온 부분이고 이제 반등 후에 지금 하락하고 있죠. 비슷한 움직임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 헤드앤숄더가 보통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이 헤드앤숄더의 크기만큼 빠지게 되는데 현재 이 헤드앤숄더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상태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사십 퍼센트가 빠지게 된다고 하면은 영 점 일팔 달러까지 빠질 수 있다고 지금 중, 중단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영 점 일팔 달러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서. 그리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이 플러스 부분을 못 넘어가고 마이너스에서 지금 머물고 있죠. 굉장히 매도의 힘이 강하다. 그래서 매수 주의하셔라. 그리고 영 점 사 달러 이상은 매도에 아주 좋은 자리가 될 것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냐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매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단기적으로 영 점 삼삼 달러까지 내려가겠지만, 여기까지 보고 있긴 하겠지만 진짜 여기서 먹는다고 한다면 아주 단기적으로 진짜 먹어야 할 것이고, 저는 지금 영 점 삼 달러를 깨로 내, 내려갈, 깨려 내려갈 움직임을 저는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손절 라인 잡고 짧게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나중에 아 그러면 매수는 언제 해야 되냐고 계속 물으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잡는다고 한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헤드앤숄더가 다 터졌을 때 영 점 일팔 달러, 영 점 일팔 달러 부근에서 어, 그때도 계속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중단기적으로, 네, 중단기적으로 먹을 자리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원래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하락하는 입장, 하, 하락하는 지금 중에서 저는 조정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현재 구간을 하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매수는 저는 하지 않을 것이고 지금 자리에서, 네, 그래서 지금 자리 굉장히 주의하셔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리플 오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